좀비 사태가 발생하면 같이 있고 싶은 사람, 옆에 있으면 너무 든든한 사람, 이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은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특공대 vs 복서. 훈련이 잘 된 군인이랑 같이 있느냐, 복서랑 같이 있느냐. 근데 복서는 너무 근거리잖아. 물리기 쉽잖아요. 너무 물리기 쉬운, 물론 힘이 세고 주먹뿐만 아니라 발차기도 세고 다 세겠지만, 그치, 특공대는 이제 생존에 특화돼 있으니까 다 잘하잖아. 만능이잖아, 만능. 특공대. 베어그릴스 vs 경찰. 많이 지금 보면 우승 후보로 베어그릴스 많이 뽑으시는데 또 몰라요. 베어그릴스가 좀비 구워 먹으면 괜찮다고 뻔소리 하다가 구워 먹고 지가 좀비 되는 수가 있어요. 지가 좀비로 변해버리면 조져요. 베어그릴스 좀비 되면 어쩔 건데. 그때는 내가 단백질원이 돼. 내가 훌륭한 단백질이 돼버려. 일단은 그 경찰보다는 그래도 낫겠죠, 그죠? 사무라이 vs 화가. <laughs> 화가 뭐야? 어디다 쓰는 거야? 화가씨, 좀비 때문에 멘탈이 너무 안 좋아요. 아름다운 풍경으로 제 멘탈을 케어해주세요. <laughs> 화가 뭔데? 애초에 포기한 거야? 죽는 걸로 가는 거야? 아유, 화가 양반! 갈 때 가더라도 야짤 하나만 그려주세요. <laughs> 제 인생 마지막 부탁입니다.
내려놓기도 인정합니다.
야짤 하나만 그려주세요. 진하게 하나로. 좀 아닌 것 같네요. 사무라이. <laughs> 프로게이머. <laughs> 단순히 프로게이머가 게임만 잘하는 게 아니야. 머리가 똑똑하신 분들이 많아요. 보통 대체로 프로게이머분들은 실제로 지능이 높으신 분들도 많거든요. 약간 생존 전략을 잘 세울 수도 있어. 하지만 파워레인저는 그런 거 무시하고 일단 날 지켜줄 것 같아. 파워레인저잖아. 어? 야, 파워레인저가 시민 한 명을 못 구하겠어? 그지, 좀비를 아예 몰살할 수도 있잖아. 아, 근데 프로게이머가 이상형이면 <laughs> 프로게이머가 누구인지가 중요한 건가?
페이커 사인 받고 죽으면
페이커씨 같이 있어서 영광이었어요. <laughs> 마지막을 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 아, 그래도 일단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샷건 잘 씀.
그거는 어떤 프로게이머에 따라 다르지. 이것도 뭐야? 작가는 뭐야? 어이, 작가 양반! <laughs> 갈 때 가더라도 <laughs> 야설 한번 잘 써주세요. <laughs> 야설 한번 진하게 써주고 가십시다. 아니 뭔데? 아, 펜은 총보다 강하다? 칼 아니야? 총이 아니라? 아니야. 칼총 더 세. 태권도 선수 가겠습니다. 학생 <laughs> 뭐야, 이거 랜덤 맞아요? <laughs> 학생 vs 센세. <laughs> 아니 이게 무슨 랜덤이야. 뻥치지 마. 이거는 거의 취향 아니야? 같은 반 학생이냐? 혹은 선생. 사실 와타시. <laughs> 근데 둘 중에 고르라면 그래도 어른이 낫지. 일단 학생이면은 어린애란 말이야. 판단이 싹 구릴 수가 있어. 갑자기 개 트롤링 할 수도 있단 말이지. 그래도 선생님이면은 본인이 좀 책임감도 좀 있을 거고 어른이기 때문에 좀 침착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연륜을 가졌어. 하지만 학생이면은 이 새끼도 나랑 똑같은 급식 새끼야. 나랑 똑같아. 전 선생님 고르겠습니다.
저격수 vs 보안관. 같이 있고 싶은 사람인데 저격할 좀비가 엄청 많을 텐데 한두 명이 아닌데 저격수 만능이라고요? 아, 저격수가 근데 솔직히 생각해보면 저격 말고도 다른 일도 다 잘하겠지? 보안관은 상대적으로 훈련이 덜 됐을 거고 저격수는 정말 특수 훈련을 받은 사람들일 거 아니야. 정말 아, 위도우냐 맥크리냐? <laughs> 아, 위도우 좀 빼요! 그게 다 특수훈련을 안 받아서 그래. 그 위도우들은 정말 특수훈련을 받은 저격수들은 사기야. 자동차 정비사 vs 판사. <laughs> 판사 뭔데? <laughs> 그래, 자동차 정비사도 솔직히 좀 어이없었거든요. 근데 100번 양보해가지고 그래 차로 이동하다가 고장 나면은 자동차 정비사가 고쳐줄 수도 있고 애초에 고장이 안 나게 잘 관리해줄 수도 있어. 그래, 판사 뭔데? <laughs> 좀비 안 돼, 돌아가, 안 바꿔줘, 안 물려줘, 돌아가, 돌아가, 안 돼. 아, 이해가 안 가는데요. 저 판사 왜 넣은 거지? 난 지금 이 만든 제작자의 의도를 알 수가 없어. 이 의도가 뭘까? 판사를 넣은 의도가 뭘까? 판사님, 배고프시죠? 아, 예, 배고픕니다. 제가 옆에 있는 저 사람들 다 죽이고 식량 털어도 무죄라고 해주셔야 돼요. 제가 꼭 무죄 입증해드리겠습니다. <laughs> 털어오세요. 그럴 리가 있나. 자동차 정비사 고를게요. 판사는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도대체 왜 넣은 건지 모르겠어요. 거지 vs 기자. 근데 재난영화라든지 좀비 영화 보면 거지 꼭 나온다? 거지가 꼭 나와. 약간 강아지 데리고 있는 거지라든지 거지가 꼭 항상 껴있어. 잘 살아 은근히. 기자. 기자는 어디다 쓰는 거지? 속보입니다. 좀비가 지금 저희 문 앞에 있습니다. 기자님 거기서 뭐 하세요? 빨리 일로 오세요. 지금 특종이라 해야 됩니다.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laughs> 솔직히 둘 다 <laughs> 별로 손은 안 가는데 기자는 진짜 쓸데가 없을 것 같아. <laughs> 야, <laughs> 유튜버. 야, 람보 보고 우와 했는데. 야, 씨, 딱 봐도, 야, 이 새끼는 그냥 썸네일에다가 대문짝만하게 좀비가 저희 집 문 앞에 있어요. 다음 영상 좀비에게 실제로 한번 물려보았다. 유튜버 <laughs> 천도 쇠구슬을 좀비에게 올려보았다. <laughs> 천도식 칼로 좀비를 베어보았다. 완전 대박. 좀비 ASMR. <laughs> 아, 돈 따박따박 잘 들어오겠네. 조회수 개떡상할걸? 좀비 사태 때 유튜버 최강 직업이지. 뭐 돈 장난 아니지. 조회수 계속 오를 텐데. 람보 고르겠습니다. 일단 유튜버는요, 도대체 왜 넣은 걸까요? 아, 람보 가겠습니다. 소방관 vs 의사. 와, 잠깐만, 이거는 그래도 좀 현실적이다. 드디어 뭔가 좀 직업다운 <laughs> 직업이 나왔네. 충분히 밸런스가 있어요. 소방관은 확실한 피지컬이 있고요. 나름 의료 전문 지식도 있을 거예요. 의사는 의료에 완전 특화돼 있어요. 거의 지능캐죠. 몸이 좋은 의사분들도 계시지만 사실 대부분 병원에 계시기 때문에 운동할 시간이 없으니까 피지컬적인 건 사실 소방관이 훨씬 압도적일 거고, 물려도 치료해준다고? 의사도 모를 거야. 무슨 좀비한테 물렸다고 의사가 갑자기 약 가져와가지고 처방전은 써주겠다. 어쩔 건데. 야, 내 약국 가서 약 받아올까? 주3에 아침, 점심, 저녁 약 드시고요. 매운 거 드시지 마시고요.
물리면.
좀비한테 물린 지 얼마나 되셨죠? 이거 들고 카운터 가세요. 아, 술 드시면 안 돼요. <laughs> 어쩌라고 <laughs> 좀비한테 물렸는데.
아, 제 생각에는 소방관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의사는 의료 전문 지식은 있겠지. 근데 당장 수술받을 게 아니고 그렇게 전문적인 의료 지식이 필요할 것 같진 않아. 갑자기 내가 막 죽을 병에 걸리진 않을 거 아니야. 당장 수술이 필요한. 소방관 가겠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친구. <laughs> 가수. 야! 우리 친구 아니야, 어? 이럴 때 너랑 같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 친구야. 베어그릴스도 같이 있을 수 있었는데 나는 너가 친구니까 널 골랐어. 베어그릴스보다 내가 좋지? vs 가수. <laughs> 내가 평생 보고 싶었던 가수를 이 좀비 사태 때문에 같이 있다니. 야, 가수 내가 골라도 되는 거야? 아이유 어때? 아이유. 아이유. 근데 그러면은 내가 희생양이 될 것 같아. <laughs> 아이유는 살아도 난 뒤질 것 같은데?
나얼이 노래 부르면 좀비도 울 듯.
<laughs> 솔직히 바람기억 고음 때리면은 좀비도 일단 멈춘다. 바람기억을 지금 내 앞에서 라이브로 부르는데 좀비가 식사를 한다? 말이 안 되지. 사람이었잖아 걔도, 그지? 몸이 기억한다고, 몸이. 가수보다는 믿음직하지. 적어도 배신은 안 할 거 아니야, 그죠? 훈이도 아니고, 그지? 친구 가자, 친구. 군인 vs <laughs> 농부. 그치, 좀비 사태가 발생하더라도 먹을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 농부 있어 얼마나 든든해. 어떡하죠? 식량이 다 떨어졌어요 이러는데 농부가 허허허 웃으면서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 준비해놨습니다 하면서 작년에 심어둔 벼가 다 자랐군요. 1년만 기다리세요? 아 씨발 어쩌라고 그러면. <laughs> 지금 당장 먹어야지. 그걸 심었어? 야 이 새끼야! <laughs> 그거 오늘 먹을 건데 그걸 왜 심어? <laughs> 아, 이게 심어서 자라면은 응? 한 트럭인데 이걸 지금 먹는다고? 아유 안 돼요. 군인 가겠습니다. 군인. <laughs> 미친놈인가 이거? <laughs> 아, 교장 선생님 있을 수 있지. 자기가 어렸을 때 학창시절에 교장 선생님이 너무너무 좋으신 분이야. 진짜 너무너무 좋으신 분이어서 이분은 꼭 살려드리고 싶어. 그리고 아침마다 훈화 말씀도 해줘. 맞아, 아침마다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멘탈 관리도 해주셔. 아, vs 요리사. 요리사가 <laughs> 설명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굳이 설명. <laughs> 진짜 한 번 한 번이 레전드네. <laughs> 야, 이건 유튜버랑 다른 게 없잖아, 스트리머는. <laughs> 막 개새끼야, 마 내가 못할 것 같나. <laughs> 간다! 간다! 야, 대통령이면은 솔직히 뭔가 대책이 있겠지. 뭔가 대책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쓰러져가는 건물에 있진 않겠지, 같이 있으면. 그치, 혼자 있지 않을 거라고.
대통령은 경호팀이 있지 않을.
뭔가 국가 기밀로 들을 수도 있어. 야, 씨발 이제 나라 망했으니까 막 얘기해주는 건데 사실 <laughs> 이러면서 야, 사실 우리나라도 핵 있어 뭐 이런 말을 하는 수도 있어. 뭔가 뭐? 우리나라 핵보유국이라고? 뭔 소리야 그게? 야, 몰랐지. 야, 있었어 사실 우리도. <laughs> 이런 막 썰 풀 수도 있잖아. 모르잖아 갑자기 막 야, 그 국회의원이랑 그 국회의원이랑 사귄다? 뭐? <laughs> <laughs> 개꿀잼인데? 대통령 간다. 연예인 vs 광부. 가수랑 연예인이랑 차이가 있나? 큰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생활력에 특화된 몸이냐 혹은 곱상하고 잘생긴 연예인이냐. 마동석. <laughs> 마동석을 여기서 고르는 건 사실상 너무 치사하지 않니? 연예인이라고 하기에는 사실상 다른 카테고리에 있어야 되는 사람 같은데, 여기에 공유 있는 걸로 봐서는 일단은 그런 연예인은 아니지 않을까? 좀비 사태야 여러분. 다시 생각해보세요. 좀비 사태, 좀비 사태. 야, 죽기 전에 연예인 한번 보고 죽자. 그래도 같이 친구 먹자. 이거 좀비 사태 발생 시 같이 있고 싶은 사람 맞지? 장래희망이 아니라. 네, 저는 선생님 하겠습니다. 저는 요리사가 되고 싶습니다. 선생님이 뭐 좀비 회초리 때릴 거야? <laughs> 좀비 불러서 회초리 때릴 거냐고. 아, 요리사 가자, 요리사. 연예인 vs 군인. 연예인이라. 연예인의 메리트를 지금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나 하나 남으면 날 좋아할 수도 있잖아.
오, 가능성이 없진 않잖아. 만약 인류 마지막에 우리라면, 더 이상 인간이 없다면. 존나 처절하다. 그렇게까지 가야 돼? <laughs> 그렇게까지 가야지 가능한 거야? <laughs> 존나 처참하다. 연예인 가겠습니다. 아, 베어그릴스 자꾸 좀비 고기 처먹을 것 같아. <laughs> 자꾸 얘가 좀비로 변할 것 같은 생각이 자꾸 들어요. 얘가 자꾸 이거 먹어도 되는 겁니다 하고 처먹었다가 어? 아니었네? 그 순간 당신은 제 중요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그럴 리가 없겠지?
베어그릴스 그래도 먹을.
그래, 그럴 리가 없어. 연예인 vs 베어그릴스. 저 잘못 눌렀어. 잠깐만. <laughs> 잘못 눌렀어. 아이유, 아이유. 그래, 그 생각하면 돼. 야, 배고픈 상태로 아이유랑 옆에 있을래? 베어그릴스 옆에서 애벌레 먹을래? 어? 나는 배고픈 소크라테스가 되겠다. 같이 있고 싶은 사람 결승전. 난 이게 결승 올 줄은 몰랐다. 처음 봤을 때 겁나 웃었는데 아이유 봤는데 30분 만에 좀비 될 수도 있는 거잖아. 모르는 거야. 연예인들이 엄청 말랐대요. 그래서 체력이 부족해서 바로 좀비로 변해버리면 어떡해. 근데 아이유는 뭔가 생존 의지를 좀 더 강하게 만들 것 같아.
아이유를 선택했지만 님은 선택
얘를 <laughs> 닥쳐! 정말 힘들어도 울고 싶어도 내 옆에 아이유가 있으면 울지 않을 거야. 더 강해야 되니까. 내가 더 강해야 그녀를 지킬 수 있으니까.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이유도 충분히 괜찮아. 그치, 이 사태가 끝나면은 그녀에게 고백. 저는 파워레인저 든든할 것 같다. 근데 솔직히 존나 든든할 것 같다. <laughs> 아, 씨발 살았다 할 것 같아. 이거 보면은 아, 죽진 않았다 그래도. 교장쌤 훈화 한 번이면 좀비든 뭐든 다 잠들어 <laughs> 씨발. 프린이냐 무슨? 발로 상점 벽 다 까부수고 <laughs> 딱 붙인 다음에 발쪽으로 해서 문만 열고 파밍하면 개꿀아니? <laughs> 진짜 존나 1차원적이네. <laughs> 랭킹 볼까요? 파워레인저 1등 아닐까? <laughs> 여기 사람 생각하고 다 똑같아. 와, 승률 장난 아니네 파워레인저. 야, 밑에까지는 솔직히 람보까지도 영화 주인공이지만 솔직히 사람이잖아. 얘도 초능력은 아니잖아. 여기서부터는 일단은 인간이 아니야. 인간까지만 생각하면 베어그릴스가 1등이네. 인간계 1위. 야, 그러면은 좀비 사태 발생 시 가장 같이 있고 싶은 사람에서 논외인 사람은 누구냐 도대체. 잠깐. <laughs> 아, 재밌는 거. 진짜 인간의 상상력이 진짜 초월한다, 초월해. 어떻게 저런 걸 상상하지?